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그 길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하며 사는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어야 하고 우리의 믿음의 선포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이 축복해야 하는 대상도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그 기쁨과 확신에 찬 모습으로 쳐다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평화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